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 아! 오늘도 대리깡 바로 가봅시다. 일단은 원하신 아우라는 심해사냥꾼이라고 하시니까 비바이옴을 찾아봅시다. 아, 갑시다. 제발. 초반부터 불안하다. 아, 왜 이렇게 좋은 게 안 뜨지? 요즘? 나도 대리깡 레전드 좀 찍어보자. 어? 일단 인피 원한다고 하시니까 Corruption biome 찾아봅시다.
Nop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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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pe.
Corruption 빼고 다 나오네?
One hour later.
자, 떴습니다. 오! 오! 잠깐만, 다른데? 뭐야?
응 아니야, 응
아니, 아! 아, 가자. Arcane Dark Legacy.
응 아니야, 응 아니.
괜찮습니다. 가장 중요한 제 계정이 남아있기 때문에. Starball. Counting stars 밤하늘의 pearl better than your editor. 가자. 아이씨, 잠깐만. 아, 잠깐만. Chromatic 아니지? 아니, 아니, 아닐 거야. 아닐 거야.